풍차와 튤립으로 유명한 네덜란드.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저는 네덜란드의 빈데샤임 대학교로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는데요. 빈데샤임 대학교에 관한 여러가지 정보들과 교환학생 생활에 대한 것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려보고자 합니다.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빈데샤임 대학교는 즈볼러라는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즈볼러는 자연과 풍경이 아름다운 도시이며 발달된 시티센터 주변으로 작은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중심가에서 빈데샤임 대학교, 기숙사 등등의 건물들은 자전거로 오 분이면 갈 정도로 가깝고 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시설들이 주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대학은 크게 Research Oriented University와 Applied Science University로 나뉘는데요. Research Oriented University는 학문 연구 중심 대학, Applied Science University는 실용 직업 중심 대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빈데샤임 대학교는 Applied Science University에 속한 대학으로서 직업에 관련된 실용적인 인턴십들과 교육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대학입니다. 빈데샤임 대학교 캠퍼스에는 다양한 건물들이 많은데요. 교환학생들은 일반적으로 X 빌딩에서 수업을 진행하며 공과대학 교환학생들은 빈데샤임 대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는 한제트 건물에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교내에 헬스장, 수영장 등 다양한 운동시설들이 있고 식당 및 편의시설들도 존재하여 수업 외에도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또 미끄럼틀도 있어요. 가장 큰 차이를 느꼈던 것 중 하나가 교육과정인데요. 일반적으로 수강 신청을 하여 원하는 수업을 골라 듣는 건국대학교와는 다르게 약 두 달간 진행되는 블록을 두 개 신청하여서 오 개월간 한 학기가 진행된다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첫 번째 블록은 포괄적인 프로젝트를, 두 번째 블록은 전공 심화 프로젝트로 진행하였지만 과별로 전부 다르고 본인 선택에 따라 원하는 블록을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블록 내에는 전공 과목뿐만 아니라 기초교양 과목도 포함되어 있고 원한다면 Dutch language 과목을 따로 신청하여 추가로 들을 수도 있습니다. 블록 하나당 학점은 보통 십삼에서 십오 이티씨에스로 총 한 학기에 이십육에서 삼십 학점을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건축학과이기에 첫 번째 블록을 Future Cities, 두 번째 블록을 Circular Housing을 선택하여 듣고 있는데요. 건국대학교 수업 방식과 다양한 차이점들을 느꼈습니다. 일단 모든 수업 방식이 그룹 프로젝트로 진행되었습니다. 각 그룹은 전공, 성별, 국적 등등이 최대한 혼합되게 편제되어 더욱 다양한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었고 새로운 방향으로의 접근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수업 중에 덴마크, 벨기에 등의 타국가로 답사를 가기도 하고 학기 중간에 이 주간의 방학도 존재하여서 수업 외적으로도 얻을 수 있는 여러가지 장점들이 존재합니다. 반면 정해진 수업을 모두 따라야 한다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저는 Professional Skills라는 교양 수업을 의무적으로 들었는데 말하기에 관련된 교양 수업이라 원하지 않는 학생들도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수업들이 일반적인 학생들을 고려하여 계획되어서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수업도 참 재밌고 편한 분위기입니다.
네덜란드에는 자전거가 정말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자전거를 이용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볼 수 있고 많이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영어 실력이 뛰어나서 영어 능력을 키우는 데에도 정말 좋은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 역시 너무너무 친절하고요. 하지만 비가 정말 자주 와서 날씨는 조금 기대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국가에서 온 친구들과 함께 기숙사를 사용하다 보니 다양한 문화들을 접할 기회가 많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음식을 맛보기도 하고 함께 여행도 다니면서 다양한 추억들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일 파티를 하기도 해요. 또 학교와 기숙사가 기차역과 매우 가까워서 암스테르담, 로테르담 등등의 대도시들이나 타 국가로 가기에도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럽의 경관은 우리나라와는 참 다릅니다. 지형, 날씨의 차이로 발생한 자연환경과 건축 양식들은 나라의 문화와 역사를 이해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네덜란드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고도가 낮은 나라인 네덜란드는 해수면이 높아 점토가 많이 형성됩니다. 따라서 점토를 이용한 벽돌이 발달하여 수많은 벽돌 양식의 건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건축학과인 저는 각 나라의 특징들이 이렇게 건축물들에 드러나는 게 참 재밌고 좋았습니다. 교환학생 프로그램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전공 능력을 심화시킬 수 있고 영어 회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다양한 문화를 접하고 교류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볼 수 없었던 수많은 것들을 체험할 수 있기에 건국대학교 학생들에게도 네덜란드 교환학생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남은 기간도 즐겁고 알차게 친구들과 보낼 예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